도 육은 본 발명에 따른 종래의 해양의 어도 터널 교통장치를 구비한 수산개발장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수산개발장치 조절부에 포함하는 부양식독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의 설비조절부에는 수산개발장치 조절부를 도시한 요소적 특징을 보여주는 수산개발장치의 종래의 선박의 공기저항을 최소로 한 독일경찰 고속정의 측면 구성도이다. 이상과 같이 본 발명 해양의 어도 터널 교통장치를 구비한 수산개발장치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삼공삼삼 다시 공공이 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